지혜란 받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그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는 여행을 한 후 스스로 지혜를 발견해야 한다. 마르셀 프루스트. 지혜는 학교에서 배우는 것이 아니라 평생 노력해 얻는 것이다. 알버트 아인슈타인. 지혜는 그 어떤 재산보다 더 중요하다. 소포클레스. 들은 것은 잊어버리고 본 것은 기억하고 직접 해본 것은 이해한다. 공자. 현재와 미래는 어떻게든 연결되어 있다. 스티브 잡스. 자아는 이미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선택을 통해 계속해서 만들어가는 것이다. 존 듀이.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가 현명하다고 생각하지만 현명한 사람은 자기가 어리석다는 것을 안다. 윌리엄 셰익스피어. 자신을 화나게 했던 행동을 다른 이에게 행하지 말라. 소크라테스. 용서는 결국 나를 위한 선택이다. 걱정은 내일의 슬픔을 덜어주는 것이 아니라 오늘의 힘을 앗아가는 것이다. 코리 텐 붐. 지혜는 연륜이 아닌 능력으로 얻어진다. 플라우투스. 인생에서 하찮은 것은 없다. 우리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이 우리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다. 그것은 전적으로 우리의 책임이다. 아멜리아. 행동만이 삶에 힘을 주고 절제만이 삶의 매력을 준다. 장 파울 리히터. 행동의 가치는 그 행동을 끝까지 이루는 데 있다. 칭기즈칸. 인내심이 없다면 목표를 갖지 말라. 브라이언 로빈슨. 배우기만 하고 생각하지 않으면 얻는 것이 없고 생각만 하고 배우지 않으면 위태롭다. 공자. 지식을 얻으려면 공부를 해야 하고 지혜를 얻으려면 관찰을 해야 한다. 마릴린 보스 사번트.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끊임없이 호기심을 갖고 새로운 생각을 시험해보고 새로운 인상을 받는 것이다. 윌터 페이터. 실천이 말보다 낫다. 벤저민 프랭클린. 자기 가족을 가르칠 수 없는 자는 남을 가르칠 수 없다. 공자. 아이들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확인해보고 싶다면 주는 것을 중단해보면 된다. 노먼 더글러스. 산을 움직이려 하는 이는 작은 돌을 들어내는 일로 시작한다. 공자. 당신이 배를 만들고 싶다면 사람들에게 목재를 가져오게 하고 일을 지시하고 일감을 나눠주는 일을 하지 말라. 대신 그들에게 저 넓고 끝없는 바다에 대한 동경심을 키워줘라. 생텍쥐페리.
가장 지혜로운 마음은 계속 무언가를 배울 여유를 가진다. 조지 산타야나. 제대로 배우기 위해서는 거창하고 교양 있는 전통이나 돈이 필요하지 않다. 스스로를 개선하고자 하는 열망이 있는 사람들이 필요할 뿐이다. 아담 쿠퍼. 내 어머니는 성취와 성공의 차이를 말씀하셨다. 성취란 네가 열심히 공부하고 일했으며 네가 가진 최선을 다했다는 인식이다. 성공은 남들에게 추앙받는 것이며 이것이 멋진 일이긴 하나 그렇게 중요하거나 만족을 주는 것은 아니다. 항상 성취를 목적으로 삼고 성공에 대해선 잊어라. 헬렌 에이스. 관습적인 성공을 인생의 중요한 목표라고 젊은이들에게 설교하지 말아야 한다. 학교와 인생에서 가장 큰 동기는 일의 기쁨, 그 결과에서 얻는 기쁨, 그리고 그 지역에 이바지한 가치를 아는 것이다. 알버트 아인슈타인. 세월은 만인에게 공평하게 주어진 자본금이다. 이 자본을 잘 이용한 자가 승리한다. 아뷰난드. 명성을 쌓는 데는 이십 년이란 세월이 걸리며 명성을 무너뜨리는 데는 채 오 분도 걸리지 않는다. 그걸 명심한다면 당신의 행동이 달라질 것이다. 워렌 버핏. 인생에서 가장 위대한 교훈은 심지어는 바보도 어떨 때는 옳다는 걸 아는 것이다. 윈스턴 처칠. 자신의 지혜에 대해 지나치게 확신하는 것은 현명하지 못한 일이다. 가장 강한 것도 약해질 수 있고 가장 지혜로운 것도 틀릴 수도 있음을 상기하는 것이 건강하다. 마하트마 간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저에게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은 더 행복하세요.